먼저 들어가세요. 들어갈 수 있다면 말이죠.
뭐야 이 미친 새끼.
아니 님들아 왜 안 모음?
좀 까다로우신 분이네. 확실히 좀 안 모으긴 한다. 뭐야 이거 왜 얼어있어? 엘나는 없는데?
야발 못 모으라고 빙산들아.
5인 이상 집합금지.
에? 좀 어지럽구만.
걍 잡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.
모으는 게 그래도 더 빨라요.
이거 공략 영상 보고 왔냐고.
쟤 뭐해? 아니 30 가는데 구스를 왜 쳐? 제발 제발. 아 진짜! 아!
이거 특파심? 죄다 뉴비뿐이네. 근데 저 좀 살려주삼. 못 모으라고.
알았어요 알았어. 아 그거 좀, 잠깐 얘들이 왜 여기. 방금 와서 뭐야? 그냥 생뉴비인가?
영혼은 다 제 것입니다.
<laughs> 파티가 굉장히 어지럽다. 아 이럴 거면 젠장 그냥 솔플을 할걸. 아, 공팟
이리로 오라고 야발로마.
이번엔 또 뭐야? 아니 야 우리 30 간다고 시민당 스킵해야 된다고.
대에 사안 혀어
모으고 날리고 다시 모으고 라인포스도. 아 진짜!
배달의 민족 주문.
아 추격자까지 진짜 가지가지 하고 있네. 아 쟤들이 또 어디로 데려가? 오른쪽이에요. 왼쪽도 뭐 상관은 없다지만
쟤 때문에 내가 다 헷갈리네. 아니 야발 파티 꼬라지 진짜.
허어 저어.
그래도 욕은 하지 맙시다. 악! 악! 아 죽었네.
피겟 사용료는 1회에 30수피입니다.
미친 망아지 하나 때문에 파티 다 터지 는데 욕하지 말라는 파티 장수준도야. 아 살리라고. 야발.
저건 또 뭐야? Hailstorm? 저 사람 당매잖아. 비록 스톰이나 블로는 한 번도 쓴 적 없지만 그래도 당매 아니야?
Hailstorm이 정말 멋져요.
당매님,
감사합니다.
Hail 쓰는 거 아님. 그리고 블로랑 스톰도 써주세요.
요즘 바뀌었어요?
이건 또 무슨 미친 소리야.
마법에 대해 능통해진 사람들이 가장 먼저 도전하는 것이 주변 환경이나 날씨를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한다. 2010 8월 4일 지식 3 업데이트로 추가된 아이스 속성의 황금 마법. 본질은 기초적인 환경 변화의 기술로서 수련자의 주변 대기를 제어하여 날씨를 조장 빙하를 휘몰아치게 만드는 것이다. 즉
야 잠깐만, meteor. 야 잠깐만, meteor 다 잡으면 우리 35 간다. 야 잠깐만. 방금 옆에 meteor가 떨어졌어. Meteor가 떨어졌다고!
그림자 미션이나 몽환의 라비 동전, 알반 기사단의 훈련소 같은 마법 방어 보호가 낮은 곳에선 확실히 새봄 Hailstorm
쟤 아직도 저러고 있네.
화장님 쟤랑 아는 사이.
사정거리 6레벨 0.3m, 20레벨 6m 스펙의 새봄 Hailstorm.
몰라요 저런 사람.
저는 파티장님과 좋은 친구 사이예요.
끼리끼리 사어인스야 말진짜.
저건 또 왜 죽어있대. 세바님 그 부활 스킬 좀 써주세요. 응?
세인트 바드 부활 스킬의 이름은?
행동 불능 파티 1 부활 생명력 30%.
이건 또 뭐야? 와, 이젠 탄성밖에 안 나오네. <laughs> 진짜.
이러면 몬스터가 빨리 죽습니다.
아, 눈 아파 좀 꺼!
진짜 준내 창의적이다.
여러분들의 안구 또한
그래도 이제 8번 반이야. 끝이 얼마 안 남았어. 아, 쟤들은 또 왜 얼어있고 스톰은 또 왜
두통에는 수많은 원인이 있습니다. 두통의 가장 흔한 원인은 감기처럼 열이 있는 경우, 정신적 스트레스를.
그만 좀 해 으악야갸갸갸 아루라.
아, 삼젠 팬텀이지. 추격자의 뭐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. 뭐야 이거 은신 왜 안 써줘? 집중도발 이거 특성 아니야? 야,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이딴 식으로도 쓸 수 있구나. 와, 진짜. 아, 살았다. 자, 괜찮아, 괜찮아. 변신에 마기 깔고 전장도 리필하고. 어? 깡엔진곡은 또 뭐야 이거? 아니 스톰을 왜 자꾸 이딴 데다가! 그래도 끝났다.
혹시 스파크의 설명도 필요하신가요?
에? 아니 추격자 뭐야 이거. 인스가독은 분명 다 잡았는데?
응? 구슬 치면 안 돼요.
어?
님들은 디버프만 하셈. 나 짱쌤.
아무리 그래도 디버프를 싹 다 유기하는 건 좀 아니지 않을까. 딱 봐도 다른 둘은 트롤의 생뉴비인데 너까지 그러면 하다못해 상지 정도는 좀 걸어주지. 아 진짜. 손. 은신은 또 왜 안 써져? 아 집중도발 진짜! 이거 타수 안 되겠는데? 역시.
아, 피닉스 있었으면 팔았는데.
이건 또 뭔 개소리야. 아니, 기껏 라치 써놓고 왜 런지를 안 쓰고 헬스톰. 아, 그거 딜 안 들어간다니까. 저거 설마 시외 메테오 쓰는 거야? 런지 임마 당매 어이 런지! 이건 또 대체 무슨 이펙트야. 침착하자. 타수 잘 넘기고 버스트하면 잡을 수 있을 거야. 전장도 미리 풀어놓고. 마침 신년 떠네. 이거 안 되겠네. <laughs> 이걸 잡긴 했네 그래도. <laughs>
함께해서 더러웠고 두 번 다시는 보지 말자.
이발. 영상 초반에도 적어놨지만 공팟 가서 1인분 하는 사람들이 작정하고 트롤짓 한 거니까 그 점 감안해주시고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됩니다. 마비노기에서 one day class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반면교사 느낌으로 생트롤 파티 영상을 만들어봤는데 착한 밀레시안 분들은 매너를 잘 지키며 플레이하도록 합시다. 그리고 저 one day class 강사로 갑니다. 업로드 날짜 기준으로 내일이네요. 제 밑천이 모두 까발려지게 되다니. 젠장, 지금이라도 도망갈까? 참고로 방금 보상은 아무것도 안 떴습니다. <laughs> 끝.